당뇨병은 고칠 수 없는 병인가? 제3화 혈당지수가 정상화되는 과학적 메커니즘이 규명되다. 최근 충남대학교 농업과학연구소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탄수화물을 포도당으로 전환시키는 HCA, hydroxycitric acid를 섭취하는 양에 따라 알파 아밀라제의 활성이 40에서 100%까지 제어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결국 혈당 수치를 상승시키는 주범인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변환되는 것을 충분히 억제함으로써 당뇨병을 예방하고 치료한다는 논리를 증명한 쾌거로 받아들여집니다. 감당할래에 함유된 HCA 성분은 11,198.43mg kg으로서 감당할래를 하루 300g 정도 드실 경우 HCA는 약 3360mg 이상 섭취한다는 추론이 가능합니다. 인도의 전통의학인 아유르베다에서 유래한 당뇨병의 치료 방법이 과학적인 팩트로 증명되었다는 점에서 적지 않은 감동을 느낍니다. 아유르베다에서는 HCA 성분을 함유한 식품들을 변비와 류마티스, 관절염, 피부질환, 암, 염증과 당뇨병 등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처방으로 활용해 왔습니다. HCA 성분은 지방과 콜레스테롤 생성에 관여하는 효소 알파 아밀라제의 활성을 차단함으로써 식욕을 감소시키고 체내의 지방 생성을 억제하게 됩니다. 따라서 HCA 성분은 비만을 해소하고 면역력을 증강시키며 항암, 항염, 항산화 및 바이러스 등을 퇴치하는 작용이 탁월합니다. HCA 성분은 구연산의 유도물질인 까닭에 독특한 신맛을 내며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작용하는 소화효소인 알파 아밀라제의 활성을 제어함으로써 궁극적으로 혈당지수가 높아지는 것을 원천적으로 막아주는 핵심이라 할 것입니다. 한편 HCA 성분은 식욕을 감소시키고 세로토닌의 생성을 촉진시킴으로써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은 증가시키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중성지방과 LDL은 감소시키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당뇨병 환자의 숫자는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데 전 세계적인 현상이긴 하지만 쌀을 주식으로 삼는 우리 민족의 특성상 당뇨병에 노출될 위험성이 큰 상황이어서 미리 대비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탄수화물의 지나친 섭취와 운동량의 부족, 과다한 스트레스, 유전적 요인 등이 당뇨병의 주된 원인이지만 HCA 성분이 함유된 식품을 동시에 적절하게 섭취하면 당뇨병이나 비만 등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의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히포크라테스는 식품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감당할래를 드시고 혈당 조절에 성공하신 황성헌 선생님의 경험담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문나는 점은 황성헌 선생님께 직접 문의하셔도 됩니다. 010-7150-5147 황성헌 선생님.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12월 8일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벌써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그 전에 뵈었을 때보다 얼굴이 좀 오늘 좋아지신 것 같아요.
예, 요즘 컨디션이 많이 좋아요.
좋아요.
네.
그 전에 당뇨가 좀 심하다고 말씀을 들었는데 실제 당뇨가 어느 정도 혈당 수치가 나갔었습니까?
제가 당뇨가 꽤 높았어요. 지금 한 15년 정도 됐는데,
예,
한 270, 80까지 당뇨가 올라갔어요, 당이.
예. 270, 80.
네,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서 계속 약을 먹는데, 그래도 170, 80 정도 이렇게 됐습니다.
예, 예,
약을 먹어도 그렇게 내려가질 않았어요.
예. 근데 지금 이제 요즘 근래에 혈당이 좋아졌다고 정상에 가까워졌다고 말씀을 하시던데 뭘 잡수셨어요?
네, 이제 혈색이 이렇게 좋아진 거, 피부가 좋아지고 우선 하는 것이 정말 참 저도 기쁜 일인데요. 그 감당할래라는 해죽순 원료로 해서 만든 액상이 있습니다.
예, 예,
그걸 하루에 3번 정도를 꾸준하게 먹어왔어요.
예, 예,
그래 지금 2주가 넘었는데 지금은 당이 거의 정상입니다.
예. 혈당 수치는 지금
혈당 수치는 지금 거의 정상입니다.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다.
그래서 아주 몸이 가분하고 좋아요.
아, 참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감당할래를 어떻게 드셨습니까?
예, 먼저 이게 1.8리터로 1.5리터로 나옵니다.
네,
이 감당할래를 이제 먼저 좀 흔들어 주세요.
예,
이렇게 흔들어서 이게 좀 액상이 진합니다. 탭을 열어서 보편적으로 우리 이 물 먹는 잔에 한 3분의 2 정도를 후에, 예, 식후에 바로 드세요.
예. 한번 좀 보여주세요, 잔. 예, 예. 아이고.
네, 식후에 바로 드시면, 네,
숟가락 놓자마자.
뭐 드시기에 불편하진 않으세요?
아주 먹기도 좋아요.
먹기도 좋고.
예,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고 이제 캡을 열면은 이걸 반드시 꼭 냉장 보관을 해야 됩니다.
예. 네, 네, 네.
냉장 보관을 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하루에 그 식후에 바로 이제 3잔 정도 이렇게 드시면은,
냉장고에 넣어주시고, 식후에 한 잔씩 하루에 3번.
그렇죠. 예, 한 잔씩. 10일만 드시면은 바로 내 몸이 컨디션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2주 이상 먹으면은 제가 직접 이제 병원에 가서 이렇게 체크를 해봤더니 우리 그 주치의 병원장님 깜짝 놀라요.
아, 예.
왜 이렇게 당이 정상화됐습니까? 라는 질문을 해요. 그래서 내가 이러이러한 그 건강식품을 먹습니다. 그랬더니 아주 깜짝 놀라더라고요. 아, 정말 좋습니다. 정상입니다. 라는 말씀을 듣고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컨디션이 너무너무 좋죠.
예.
얼굴도 좋고 컨디션이 우선 좋으니까 한 3회 이상을 잠 깨어서 이렇게 소변을 봤거든요.
잠도 잘 오고. 밤에 자다가 이제 주무시다가 3번 이상을 깼다.
네, 예, 예, 예.
예.
그런데 지금은 바로 그냥 아침에 소변 한번 보는 그런 것이 또 좀 좋아요.
예. 잠을 한 번도 안 깨고 그러니까 꼭 계속 주무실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잠은 아주 숙면을 취하고, 그리고 소변도 이렇게 아침에 새벽에 이제 일어나면은 한번 이렇게 보는, 내가 꼭 저녁에 3번 정도를 이렇게 소변을 보게 됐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한 번으로 이렇게 아주 딱 좋게요.
빈뇨 증상, 그러니까 야뇨증이라 그러는데 야뇨증도 좋아지고,
네. 야뇨증도 좋아지고, 그건 없어진 것이죠.
예, 예,
야뇨증이 없어졌죠, 이제. 그렇게 하고 또 이게 굉장히 어떤 하여튼 내 나이의 컨디션도 좋아져요.
예.
전립선이 완전히 치료가 된 것 같아요.
전립선, 그냥 쉽게 하는 말로 오줌발이 좀 씌어지신 것 같네요.
<laughs> 우리 집사람한테 좀 대접을 받습니다.
그런가요? <laughs> 그 무슨 대접을 받는지는 우리 고객님들, 예, 제가 그거는 <laughs> 함부로 말할 수가 없으니까 사모님한테 감사하다고 제가 <laughs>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
아니, 반찬이 몇 가지 덜 와요. 아, 예.
<laughs> 예. 아무튼 이렇게 감당할래가 참 좋다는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 감당할래 1.5리터네요. 황성헌 회장님 전화번호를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알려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괜찮습니다. 저는 이 감당할래를 우리 친구들이 다 이제 그 환갑이 넘은 친구들이라 다 당뇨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하나씩 권했더니 다 좋다는 그런 그 얘기들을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친구분들한테 요즘 다 50대, 60대 되면 다 두 사람 걸러, 세 사람 걸러 다 당뇨병을 가지고 계시는데 그분들한테 주니까 친구들이 좋아하시던가요?
네. 상당히 효과가 있다고 이렇게 이 얘기들 하고, 또 실제 그래서 이제 뭐 친구들이니까 뭐 거의 뭐 정확하게 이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한두 병씩 가지고 가서 먹고 아주 효과가 있다고 해서 사실은 밥도 얻어먹고 술도 얻어먹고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아무튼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전화번호를 다 좀 널리 알려서 그 경험담을 공유하도록 좀 하겠습니다.
네.
우리 황 회장님 전화번호 하나 좀 알려주십시오.
예, 010 7150
010 7150
5147입니다.
5147.
네.
제가 여기 자막에다가 처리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세요.
제가 느낀 것 그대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이제 날씨도 춥고 한데 이렇게 인터뷰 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바로 방송 업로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튜브에서 배대열의 세상만사 검색 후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주시고 지인들께도 공유해 주시면 황금손에게 큰 힘이 됨과 동시에 더 많은 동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